기다려. 보보 일로 와. 보보. 루루, 루루도 일로 와. 루루. 루루. 보보 일로 와. 보보 먹어. 기다려, 너네는. 루루 일로 와. 루루. 루루 일로 와. 햇반아. 햇반이 이리 와. 햇반이 이리 와. 햇반 이거 먹어, 넌. 준호. 준호 이리 와. 이거 먹어. 햇반 이거 먹어. 니거 먹어. 햇반. 너 거 먹어. 이리 와. 자, 먹어 이거. 루루. 야, 야, 야. 보보야, 너 그러고 보니까 너가 루루 거 뺏어 먹고 있구나. 안 되겠다. 너 따로 줘야겠다. 루루, 일로 와. 루루. 자, 루루 일로 와. 아, 이 자식은 저거 도망다니기 바쁘네. 너 이따가 먹어. 보보는 지금 먹고 안 먹고 왜 루루 거 뺏어 먹어. 햇반아, 너 일로 와. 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자, 많지 여기? 너 물하고 같이 먹어야 돼. 자, 빨리 먹어. 응. 빨리 먹어, 햇반이. 이거 루루 좀 주고 올게. 루루, 루루, 이리 와서 먹어. 루루 먹어. 보보 때문에 잘 먹지 못한다, 야. 먹어. 다 먹었네. 햇반 일로 와. 햇반아 일로 와. 넌 여기 있어. 자, 먹어. 빨리 먹어. 빨리 일로 와. 준호, 너 다 먹었어. 너 햇반이 거야. 얼른 먹어, 햇반이.
너 다 먹었니? 와, 정말 안 썩었다. 보보야, 네가 루루 거 뺏어 먹어서 너 도망갔잖아. 다 버렸어. 넌 쟤네 같이 주면 안 돼. 얘들은 따로따로 줘야 돼. 쟤 루루랑 보보는 밥을 따로따로 줘야 돼. 보보가 욕심을 내. 보보 이제 그만 먹어. 보보. 준호, 너 니거 다 먹었지? 준호야, 넌 다 먹었잖아. 너거 다 먹었잖아. 준호야, 이거 햇반이 거. 준호, 너 보보 토한다, 야. 저거 욕 잔뜩 먹고 토한다. 가보자. 얌마, 급하게 먹고 토했어. 너. 이으, 아까워라. 천천히 먹지. 얘들아, 보보 다 토했다. 이것도 닦아줘야 돼. 너도 얼른 먹어. 보보 토 닦아줘야 돼. 에휴, 저 녀석 저거. 급하게 먹고 토했어. 얘 좀 욕심을 내더라니. 햇반아, 넌 이거 먹어. 아니야, 준호. 안 돼, 저리로 가. 준호, 저리로 가. 햇반일 거야. 넌 너 거 다 먹었잖아.
햇반 마저 먹어, 이거. 햇반 마저 먹어. 안 먹어? 그럼 이거 먹어. 응, 저리 가. 햇반 얼른 먹어. 야, 보보야. 이게 뭐야? 응? 야, 먹어 다 팼네. 이 녀석아. 천천히 먹어야지. 욕심을 내. 어쩔 수 없어. 네가 다 팼지 뭐. 어쩔 수 없어. 보보도. 어. 이거 다 먹는 거 같다. 어쩔 수 없어, 보보. 넌 네가 다 먹고서 욕심내서 다 판 거야. 어쩔 수 없어. 보보 이제 약 먹어야 돼. 보보야, 너 이거 사료 먹어. 이거 먹어야 돼. 어쩔 수 없어. 네가 그렇게 욕심내서 급하게 먹었어, 그냥. 에이, 저 녀석. 준호, 너도 물 먹어.
좀 더 잘라줘야겠다. 다 토해가지고. 보보야, 이리 와. 좀 더 줄게. 보보 이리 와. 이리 와, 더 줄게. 보보 이리 와. 보보 이거 먹어. 천천히 먹어. 이건 다 먹었나 모르겠다. 준호야, 넌 더 줄게. 너 이따가 다른 거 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준호 이리 와. 준호 일로 와. 앞으로 와. 준호 일로 와. 일로 가. 준호 일로 와. 준호. 아이고. 준호. 돌아. 돌아. 옳지. 잘했어. 어. 오해 먹다 말어. 마니, 넌 마저 다 먹어. 준호, 엎드려. 앉아. 자, 여기. 오른손, 왼손. 야, 보보 또 토한다, 야. 준호, 돌아. 옳지. Good boy. 먹어. 보보 또 토했어. 근데 넌 보보 안 되겠다. 넌 더 주면 안 되겠다. 에이, 자식. 이게 먹으면 먹는 쪽 토 아니야. 기다려봐. 치우자. 준호야. 에휴, 어쩔 수 없지 뭐. 뭐 그만 먹어, 보보는. 안 되니까 보보 먹다 마는 거야. 얘들아, 잘했어. 오늘은 간식 먹지 마. 보보야, 너 어쩜 좋냐.